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쌤이에요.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인에서 오늘 진단받으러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찾아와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네.
진단할 분은 지금까지와 좀 다른 분위기를 많이 지니고 있으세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피부 기준에서 좀 이십일 호보다 어두운 피부를 가지고 있으시고요. 이렇게 어두운 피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톤인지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퍼스널 컬러에 관심 많으셨어요?
네, 너무 해보고 싶었고, 제가 또 내년에 결혼 예정이다 보니까 너무 해보고 싶었던 일 순위가 퍼스널 컬러 진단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셨구나. 보통 나는 무슨 톤이다 라고 생각하셨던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러니까 이게 피부가 까맣다고 해서 무조건 웜톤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언제 들었냐면, 대학교 다닐 때 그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교양 수업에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그러니까 까맣다고 해서 무조건 웜톤은 아니다.
네.
생각보다 한국인들이 쿨 톤이 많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때부터 뭔가, 아, 내가 웜톤이 아닐 수도 있나라는 생각을 그냥 어렴풋이만 했고, 최근에 좋아하는 색감을 생각했을 때, 쿨 톤인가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그렇게 짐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음. 네. 네.
네.
오, 헉, 좋아요. 선생님 되게 좋은 분이시다.
어, <laughs> 네, 그쪽으로 아무래도 교수님이시다 보니까.
<laughs> 네네네.
<laughs> 네.
교수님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신데, 네.
어, 진짜요?
이 퍼스널 컬러가 제가 이 업계에 발을 들여놓고 보니까, 어, 선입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 나름대로 되게 실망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가진 나만의 생각을 유지하기 위한 고군분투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가? 하고 혼란스러운 시기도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워낙에 거기는 다수고 저는 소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이제 웜 쿨 중에 어떤 건지 우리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우리 경숙님 피부톤 한번 보면은 이십삼 호의 피부톤을 가지고 있으시고, 이렇게 옆을 이렇게 보셨을 때 이쪽에 어두운 노란빛을 좀 갖고 있는 편이세요.
음,
보통 어두운 피부에 노란 피부를 가졌다 그러면은 웜톤이다 라고 그냥 덮어놓고 딱 진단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진짜 그런지, 진짜 웜톤이 맞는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웜 쿨부터 볼 건데요. 이 극단적인 웜 쿨은 형광기가 일단 많고 흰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흰기나 형광기가 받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두 개 다 되게 이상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색이 극단적이다 보니까 혈색 변화를 좀 더 잘 느낄 수는 있어요. 웜 컬러를 대니까 그린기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노란빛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내 피부가 노란빛을 가진 경우에 노란색을 얹으면 얼굴이 더 노래집니다.
음.
이것은 동화현상이라고 하거든요.
네.
동화현상은 서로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과 노란색이 만나면 더 노란색이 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동화현상을 이용한 게 퍼스널 컬러예요.
아,
노란 천을 댔을 때 단순히 이제 노래진다의 문제가 아니고, 문제는 이제 노래졌을 경우에 다크가 더 진해지고 어두운 부분이 더 어두워지고 칙칙해 보인다라고 느낀다면은 그게 안 좋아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되게 피곤해 보인다, 내 혈색을 좋게 만들어주는 컬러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음. 네.
그래서 옐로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보통은 푸른 계열을 댔을 때 얼굴이 조금 더 화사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음. 네. 왜 하얘지지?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어두운 피부에 노란 피부를 가졌다 해도 웜 톤일 확률이 떨어진다.
네. 음.
밝은 피부만 쿨 톤이다. 밝은 피부가 아니라서 저는 웜 톤 같아요.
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웜 톤이에요.
맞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쿨 톤 아니세요?
음. 음, 전 지금도 안 믿고 몰랐는데.
이러세요. 아, 모르셨어요?
네, 말이 안 나오네.
아, 진짜요?
네, 몰랐어요.
저 웜 톤이에요.
아, 웜톤이시구나.
저는 이제, 예, 그렇습니다.
이래서 진단을 해야 되는 거구나. <laughs> 진짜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저는 아주 그냥 빼박 웜 톤입니다.
어, 안 칙칙해.
네, 노래지지 않죠.
어.
근데 저는 이제 쿨색 되면 얼굴이 푸르딩딩해져요.
음. 아, 아픈 느낌.
네, 네.
다른 의미로 저는 피곤하고 여기는 아프고 이런 느낌.
아, 맞아요. 어, 어, 정확하세요.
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창백해지면서 얼굴이 이런 데가 푸르러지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혈색을 주려면은 저는 웜색을 써야 합니다.
그러네.
근데 뭐 당연히 극단적인 웜색은 안 어울리지만 네, 화사한 웜색을 썼을 때 가장 베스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런 색깔들이. 아, 아,
그런데 그러면 어, 이거 쿨색인데 지금 쿨색 쓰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예요. 제가 라이트 타입이거든요.
음,
그래서 라이트 컬러에서는 우리가 옷을 이렇게 입지 않잖아요.
네네네.
그 진단할 때처럼.
음,
그러니까 라이트 컬러에서는 무드만 맞춰준다면은 어느 정도는 잘 어울리는 것처럼 좀 보일 수 있다.
음. 아,
그래서 속임수죠.
그렇네. 장점이 많은데요. 라이트?
꼭 라이트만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딥 색에서는 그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만약에 클리어다.
아, 음,
클리어면 또 내 웜 톤이어도 어, 오히려 되게 오렌지 들어간 색보다 쿨색이 좀 섞여야 더 예쁘다든지, 클리어가 쿨색일수록 더 잘 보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어떤 속성이냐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여기서 너무나 확실하게 쿨 톤이다 이게 저, 정확하게 보이고 있어요.
네. 음,
문제는 나 쿨 톤인데 이런 거 안 어울린단 말이에요.
음. 아까 웜톤 된 거랑 비슷한데? <laughs> 느낌이.
그러니까 오히려 창백해져요.
네.
혈색이 다 날아가 버렸거든요.
네.
쿨 톤인데 너무 극단적인 쿨색에서는 피부색이 날아가 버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럼 더 어두워져요, 얼굴이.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네, 여기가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이런 거보다는.
음. 네. 아,
그래서 형광기가 빠진 핑크를 좀 대볼 거예요.
네.
요거는 너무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핑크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요렇게 밝은 핑크 잘 어울리시는데 형광기만 빠진 거면 괜찮습니다.
네. 음. 네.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은 좀 색소가 진하게 들어갔다라고 느껴질 때 같이 좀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연한 컬러를 추천을 드려요. 사실은 이것도 그렇게 worst는 아니거든요. worst는 이거.
음.
더 어두워진 거.
네. 오.
그리고 더 웜한 거.
어, 어.
제일 나쁘죠, 이게.
네. 오, 얼굴 지금 봤어.
네.
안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거기에 비하면 얘도 괜찮은 거예요.
그니까 갑자기 보고 나니까 괜찮은데 일단 얘도 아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되게 베스트에 비교하면 베스트처럼 보이진 않지만 worst 보고 보면은 아, 얘도 그냥 중간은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조금 나 보여. 그러네.
또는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회기 들어가서 부드러워진 요런 핑크 컬러 사용하셔도 돼요.
음. 음.
근데 얘는 핑크 보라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장 색이 튀어나가지 않는다.
네.
그리고 밝은 컬러 중에서는 좀 연하게 부드러운 컬러를 굉장히 잘 받는데 밝은 컬러에선 그렇다는 거고, 좀 중명도로 좀 내려가 보자면은 중명도에서는 오히려 색감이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주는 것도 좋다.
음. 네. 네네. 음, 음.
부드럽게 보랏기 들어간 핑크 계열들을 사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블랙 한번 보겠습니다.
음.
간단하게 웜 쿨에서 쿨 톤이라고 하면 생각하는 점들을 좀 짚어드린 거고요.
네.
본격적인 진단은 지금부터.
블랙이죠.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저 오늘 all black으로 입었잖아요. <laughs> 블랙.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이렇게 블랙 편안하신 분들은 블랙이 안 편한 사람도 있어요?
네. 저 지금 그거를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래요?
이렇게. 아, 진짜요? 네, 그럼 물어보세요.
네. 아, 블랙이 안 편한 사람도 <laughs> 있구나. <laughs> 갑자기 물어보라고 하시니까 어, 못 물어보겠네.
<laughs>
아, 그래요? 다 어울리는 줄 알았어요. 블랙이라는 건 원래.
어, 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응.
아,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아,
<laughs> 블랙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블랙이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도 블랙을 잘 안 썼어요. 그래서 제가 또 역시나 블랙 한번 대드리면 이렇게 돼요.
네. 아, 그 저승사. 아, 죄송해요.
좋아해요.
저승사자는 그럼 웜톤인가? 아, 블랙 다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혼자 진행하고 막 갑자기.
어, 근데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laughs> 저승사자는 얼굴이 창백하잖아요.
어, 네.
근데 보통 웜톤에 밝은 피부이신 분들이 얼굴이 창백하거든요.
아.
So I envy you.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색을 찾아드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네.
그래도 퍼스널 컬러잖아요.
맞아요.
우리 컬러가 블랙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좀 애쓰는 편이에요.
네.
일단 블랙 원래도 되게 편하게 잘 입으셨고 차콜로 내려가 볼게요.
네. 음.
음, 소블. 소프트 블랙이라고 볼 수 있는데 블랙은 그냥 저게 잘 어울리니까 얘는 뭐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
음. 아. 네.
차콜 컬러에 대한 소화도도 굉장히 좋으세요.
음.
그래서 어두운 쿨 컬러 소화도가 되게 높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음.
음, 그러면 어, 브라운 한번 대볼게요.
음.
이거는 deep brown, dark brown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브라운 컬러 중에서 블랙에 가까운 브라운이에요. 아까도 보셨지만 되게 <laughs> 오렌지스러운 브라운에서 굉장히 혈색이 다시 노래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렌지 있는 거 빼고 요렇게 blackish해진 브라운 같은 경우는 어두운 컬러 소화도가 좋으신 분들한테는 이 컬러도 되게 좋은 컬러가 될 수 있어요.
네. 음. 네. 음.
어둡다라는 조건이 주어진 컬러 안에서는 조금은 웜 쿨을 넘나드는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을에 좀 더 분위기 있게 쓰기 좋고 좀 밝은 네이비인데 우리 경숙님한테 굉장히 밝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음.
어두운 색 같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파랑색 같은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채도가 그렇게 높은 컬러는 아니지만 우리 딥이 중요하신 분들한테는 채도가 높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음.
진짜 진짜 잘 어울리는 건 이제 이런 식으로 닭살 돋는다.
아. 진짜 어두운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요, 저는.
네네네. 네이비든 차콜이든 블랙이든 어두운 컬러였을 때 소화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요거는 조금 허전하니까 블랙이랑 같이 입는 거죠.
네. 네네.
보통 우리가 이런 그린색 하면 이렇게 웜 컬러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오. 음.
웜 컬러 중에서는 시원한 컬러예요.
아.
쿨 컬러가 되기 쉬운 컬러. 이런 그린은 같이 그린색이 되죠. 웜 그린.
어, 네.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는 또 블랙 중요하니까 블랙과 푸른색을 한 번에 넣은 색.
음. 네. 음.
그게 이제 이런 색이라는 거예요.
음. 이게 훨씬 낫다.
이건 뭐 그냥 어디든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색.
네. 음.
또 하나 그린 중에서 카키 컬러가 있어요.
네. 음.
카키는 웜색 아닌가요?
네.
자, 웜색 맞아요.
네.
근데 왜 어울리지?
그니까요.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는 딥이라는 속성으로 소화하고 경수님은 진짜 그냥 정석 딥 여름.
음.
그리고 저희 집에도 딥 여름 하나 있거든요.
아, <laughs> 네.
제 남편이 딥 여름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피부가 밝으니까 딥 타입이나 소프트 타입의 그 화장품을 사러 갈 때 제 팔에 이렇게 발라볼 때랑 남편 팔에 또 발라볼 때랑, 저희 남편 이십오 호거든요.
네. 음, 네. 아, 음, 음,
그래서 발라볼 때랑 색이 달라요. 저한테 바르면 어 그냥 어두운 색, 탁한 색, 칙칙한 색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색들을 이제 어두운 피부이신 분들한테 바르면은 색이 되게 예쁘고 고혹적이게 나오는 거예요.
오, 네.
그리고 심지어 나, 내 팔에는 오히려 되게 막 되게 쿨해 보였는데 신랑 팔에 대보면 뭐야 왜 웜해?
음,
왜 이렇게 제품이 되게 다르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남편을 꼭 데려갑니다.
아, 네.
핸드폰 보고 있어요. 여보 일로 좀 와봐. 어, 이러면 레드 볼게요.
알고 있어. 준비되신 분이.
레드 컬러는 사용해 본 적 있으세요?
레드는 아무래도 좀 엄한 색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잘 활용은 안 해봤어요. 진짜 뭐 반티, 중학생 때 막 반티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입어보거나 활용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네네. 음. 자, 일단은 우리는 딥이니까 너무 색종이 같은 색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음,
여기서 블랙이 들어가면은 이제, 이제 좀 편안한 느낌이 들죠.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거에서 블랙이 더 들어갈 때 분위기가 확 생기고, 좀 화사하게 쓰고 싶을 때는 이 정도까지 쓰셔도 돼요.
네. 음, 네.
근데 지금 분명히 거울을 보면은 색이 조금 튀어나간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 음,
근데 우리가 요 앞에 되게 못생기게 안 되잖아요.
네.
그죠?
<laughs> 맞아요.
화장도 하나도 안 하고 톤업도 안 하고 어, 이런 상태에서 어, 이거 튀네 하고 이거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진단을 할 때도 화장을 했을 때 요 정도는 받겠다 싶은 정도를 고려해서 말씀해 드려야 돼요.
음,
여기서 이제 머리도 이렇게 풀어 헤치고 이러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잘 쓸 수 있는 컬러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는 dark true red라고 해서 웜도 아니고 쿨도 아닌 색이고, 어, 블랙이 들어가서 우리 딥 타입이 되게 화사하게 쓸 수 있는 컬러입니다.
음,
근데 정말 분위기 있게 딥을 나타내주는 컬러가 이런 버건디 컬러예요.
음, 네.
너무 예쁘다.
네. 훨씬 하얘 보이고.
네, 얼굴도 하얘 보이고 버버.
어쨌든 까만색 들어가야 되는. <laughs> 그죠?
아니, 왜냐면 이제 대비감을 또 챙겨줘야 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블랙을 얹어주면 얹어줄수록 더 예쁘거든요.
네. 네.
사실 얘는 쿨 버건디고 얘는 웜 버건디인데 뭐 쿨이든 웜이든 둘 다 큰 차이 없이 예쁘거든요.
네. 음,
온도감이 중요하지 않은 타입이다. 그냥 정석 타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네.
채도가 있든 없든 다 예쁩니다.
음.
아, 베스트.
음. <laughs> 어우, 확 아니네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클리어 타입 진단했을 때 보면은 어, 어, 그래서 버건디도 이렇게 잘 써주시면 좋겠어요.
네.
우리 딥 타입의 특징 중에 하나가 화려함이거든요.
아.
그래서 어, 화려함을 주려면 컬러적으로도 화려함을 줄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이제 볼륨을 살려서 이렇게 되는 헤어를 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뽕이 들어간 각 있는 옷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걸 사용해서 화려함을 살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화려함들을 백 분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고, 우리 경숙님은 키가 크시기 때문에 더 딥을 살려줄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갖고 있으세요.
음. 음. 네.
더글로리의 명호.
양, 아, 누군지 아는데.
어, 약간 예, 좀 그분이 여름 딥 타입인데 그분이 거기서 막 호피 무늬 같은 거 입고 나오는데, 사실 그런 호피 무늬는 가딥이 잘 어울려요.
네, 누군지는 알아요. 음. 음. 네.
가을 딥이 잘 어울리고 여딥은 안 어울리는 게 맞아요.
아. 네네.
근데 거기서 그분이 되게 화려하게 하고 나오시잖아요.
음.
그 화려함으로 그게 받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입고 그런 척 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아.
근데 실제 베스트랑 또 비교하면은 확실히 좀 지저분해 보인다든지 노래 보인다든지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죠.
음. 네.
화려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이쪽이 확실히 이렇게 노란 느낌이 들고요.
음.
칙칙하죠. 그리고 이쪽이 좀 맑아 보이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너무 분위기 있다.
좋아하는 색.
좋아요. <laughs> 너무 예뻐.
음.
이런 베이지 컬러, 이런 블랙 브라운이랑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이건 사실 쿨 베이지, 회베이지 이렇게 보는 게 맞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춤으로 입으셔도 괜찮고, 근데 그래도 나는 블랙이 더 나은 것 같아.
음. 네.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음. 네.
대비가 필요하다고 해서 꼭 밝은 색과 어두운 색끼리 입으세요는 아니에요.
음.
이미 히-, 블랙만큼 힘 있는 컬러가 있다면 그 위에는 뭘 대도 괜찮다.
네. 아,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어쨌든 웜 계열이기 때문에 좀 쿨 톤이 칙칙해지기 쉬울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냥 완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딱 블랙.
음. 블랙.
나에겐 블랙이 치트키.
네.
여기 브라운, 여기까지만 해도 쿨 브라운이 한눈에 보이는 컬러라고 한다면은 어, 여기는 조금은 웜 컬러에 가까워요.
네. 어. 네.
요거는 밀크 코코아 색이거든요. 어, 옷보다는 섀도우 컬러로 쓰면 되게 예뻐요.
음.
요런 엠엘비비 컬러까지 요런 로즈 장밋빛.
네.
어떤 분들은 쿨 톤인 줄 알았는데도 가을 웜 톤 팔레트를 쓰시는 분이 있었어요.
음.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베스트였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또 여름 딥이었는데 가을 영향이었어요.
음.
그래서 더 그 팔레트가 잘 받았.
음. 잘 어울린 거네.
네. 야, 너 쿨 톤인데 왜 그거 써? 친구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왜 난 잘 어울리니까 쓰는데?
음.
그래서 저는 그 고객님의 그 뚝심에 박수를 했어요.
음. 아, 어.
그게 맞는 거거든요.
네.
웜 톤이라고 해서 탁 나는, 쿨 톤이라서 이건 안 돼.
맞 네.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름딥 정석에는 우리 권나라님, 김태리님도 여름딥, 류혜영, 가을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은 박시연님이 또 가을 영향이고요.
음.
true 영향으로 가면은 조금 더 쿨스러워지면서 조금 날카로워진 느낌이 드는데 소혜아 씨를 되게 못 아시게 <laughs> 그 되게 예쁘잖아요.
음. 그냥 네, 누군지 알아요. 너무 유명해서. <laughs> 네, 맞아요.
그분이 여름딥 true 영향 이렇게 웜 그레이 잘 받거든요.
음.
차콜도 잘 받는데 생각보다 시멘트 컬러가 안 받아요. 지금 여기 되게 창백해졌거든요. 이게 낫죠.
음.
음.
오.
같이 그레이가 된 느낌이 들죠. 찐 true 여름 말고는 이걸 쓰기가 좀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밝은 그레이 같은 경우도 좋습니다.
음.
요렇게 해서 이거 빼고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괜찮고, 차콜 입으실 때 웜 그레이랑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거든요.
네. 음.
밝은 오트밀 같은 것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쿨 톤이지만 이런 쨍한 형광기 이런 거는 피, 피해왔죠 그동안.
음.
이런 거 deep periwinkle 같은 컬러나 이제 딥 네이비 이런 컬러를 사용해 주시거나, 또는 블루 컬러 중에서도 살짝 회기 들어간 컬러 있어요.
음. 음. 네. 음.
이런 컬러 진짜 휘뚜루마뚜루 이런 거 많이 쓰셨어요?
네. 이런 거다. 네. 네, 이런 그나마 색깔 있는 거 쓰면은 요런 거. 그래서 요즘 막 흠뻑쇼 많이 가잖아요.
오. 아, 네네.
파랑색 아이템 물론 가본 적은 없었는데 예전에 가려다가 옷을 구매하는데 죄다 그 아까 색종이 같은 파랑색을 너무 많이 팔길래 결국에는 못 샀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못 가게 돼서 다행이긴 했는데 이런 좀 파랑색이 저한테는 좀 세련된 느낌이 저도 든다는 거를 그때 알았는지 지금 돼보니까 확실히 마음 편하네요.
어. 네. 네. 우리 경수님이 굉장히 센스 있는 거. 저 블루 되게 많이 입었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이런 블루 사용하세요.
음. 음.
하늘색 볼게요.
네.
여름 딥 타입은 이 색이 잘 받아요. 그런데 피부톤이 어두울수록 이런 pale 컬러, 흰기 있는 컬러에 대한 소화도가 좀 떨어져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저희 남편도 여름 딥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요렇게 좀, 어, 흰기가 뽕 하고 튀어나가는 컬러는 안 사줘요. 남자들은 또 화장을 안 하니까 안 사주는데, 우리 그래도 여자분들은 화장을 하면은 어떻게는 소화할 수 있기는 하거든요.
음. 네. 네. 음.
아,
음. 이런 거 괜찮아요?
너무 예뻐요.
오. 아. <laughs> 아, 네.
이해 확 되셨죠?
아, 네네네. 아, 완전 백색 거의 그냥 하얀색 그 자체인 거죠?
네, 근데 이제 뭐 이런 건 안 되겠다.
아, 이거는 너무 의사 선생님 가운 느낌.
네. 네, 네. 그건 피하시면 돼요.
음.
이거는 퓨어 화이트라 해서 푸른기 들어간 화이트. 이거는 겨울 쿨 톤이 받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우리 여름 쿨 톤은 그냥 백색 화이트나 아니면 조금 더 부드러워도 괜찮아요.
음.
요 정도까진 괜찮은데 이제 뭘 피하냐면 이제 아이보리, 핑크 여기 좀 보자면 핑크 사용하실 때도 이렇게 회기 있으면서 부드러운 핑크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핑크여도 이렇게 연하면서 좀 쿨색으로 좀 빠진 색깔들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아요.
음. 네.
중명도의 탁한 색깔들도 잘 어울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중명도에 보랏기 들어간 이런 색.
음. 네.
실제 보라색도 한번 볼게요. 이런 색이거든요.
음.
진짜 그냥 완전 보라색이죠.
음.
팥죽 색깔. 오!
음.
그래서 이렇게 밝거나 탁기 있는 컬러들은 꼭 어두운 색이랑 같이 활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대비져서 이렇게 했을 때 와, 진짜 예쁘다.
네. 그러니까 블랙이 자꾸 생각나요. 얘들을 대주시는데 예쁘네. 근데 블랙을 생각을 해야지만 예쁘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어, 확실히 대비가 있으니까 너무 우아해 보이거든요.
음.
소프트 타입은 블랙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입어도 예뻐, 이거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소프트 타입과 딥 타입의 차이점이에요.
음.
그래서 여름 소프트 컬러에 블랙을 대줘야 되는 타입 이렇게 보면 되고, 화장품도 사실 그렇게 사용하셔도 괜찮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여름 소프트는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탁기끼리 입어도 괜찮아요.
아, 그렇게 블랙을 꼭 가미하지 않아도
네, 오히려 블랙이 안 어울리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은 연예인이 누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름 소프트 김고은님,
음, 김고은님.
네. 이도현님, 영화에 같이 나오셨잖아요.
네네네. 아, 그 파묘.
파묘, 파묘에 두 분 다 여름 소프트 타입 나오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 아우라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영화 컬러 자체가 굉장히 다운돼 있고 으스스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화려한 느낌보다는 차분한 느낌이 많은 영화인데 그 두 사람이 거기에 있으니까 너무 아우라 있고, 거기서 김고은이 버건디색 자켓을 이렇게 위아래로 긴 거 롱 자켓 입고 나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음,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라이트 타입이 뭐 유나 같은 분이 이제 어두운 영화니까 어둡게 입어야지 하고 어두운 색을 입는 것과 진짜 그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그걸 입는 것과 이 분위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음, 음.
보면서 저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색감이 자꾸 눈에 보이니까.
그런
<laughs>
남국민 여름 소프트 투룩.
음,
그러니까 이도현하고 조금 차이가 있- 조금 조금 더 날카로움이 있어요.
음, 음.
네, 진단 여기까지 마쳤고요. 모든 컬러들 다 봤어요.
네, 네.
여름 딥 타입 나오셨는데 어떠세요? 진단 받아보시니까.
음, 일단은 제가 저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신청을 해서 오게 됐는데, 어, 그래도 제가 생각보다 저를 잘 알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에 좀 다행이었고, 근데 또 사실 제일 고민인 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밝은 색은 도대체 무엇을 써야 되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 뭐 노란색부터 초록색 뭐 여러 가지 색깔 다 보여주신 덕분에 앞으로 이제 살 것들이 차라리 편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네, 그래도 찾아오셨잖아요. 오실 수 있, 오셨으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라서, 어, 되게 관심을 많이 두고 계셨기 때문에 또 기회가 찾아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원래 살아왔던 거를 제가 정리해드리는 느낌으로 진단을 했을 경우에 흡수도가 좋, 좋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경숙님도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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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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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